자, 비록 놀랍지만, 또 빨간색 이제 이런 거 나오면 thank you지. 음. Frighten. 지금 이씨 패턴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음. 반대말 들어가면 되겠지. 음. 자, 비록 놀랍지만 그의 blank를 maintain, 유지하려고 최선을 다했습니다. In the face of, 무엇 무엇의 면전에서, 뭐뭐 앞에서 이런 뜻이죠. 무엇 무엇의 면전에서, 어디 어디의 직면에서, 위협적인 군중의 면전에서 blank를 유지하려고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속으로는 쫄았죠. 그지? Frightened 했지만이니까 속으로는 쫄았어요. 겉으로는 안 쫄았다는 사실을 보여주기 위함이야. 답은 안 쫄은 거 C번이죠. 음. 마음의 평정 이런 뜻이지. 그래서 우리 단어를 잠깐 보자. 음. A번 다음. 자, 음. 우리가 cide가 붙으면은 to kill, 죽이다 이 뜻이에요. Cide. 그래서 어, 우리가 patricide, cide, patri입니다. 페트리가 아니야, 발음은. Patri가 아빠라는 어근입니다. 그래서 아빠를 죽이는 거죠. 부친 살해입니다. 그래서 patri. 자, patrimony 하면 무슨 뜻입니까? 아버지에게서 물려받은 것. 뭐야? 유산도 있지만 유전도 있죠. 음. Patriarchy. Archy가 to rule의 뜻이에요. To rule. 아버지가 지배하는 사회죠. 가부장제, 부계제. Patriot 하면은 아버지의 땅을 지키는 사람이죠. 애국자. 아, patri는 어, 아빠라는 어근이고요. Matri는 A의 파도가 맞아요. 음, matri는 엄마라는 어근입니다. 그래서 matricide 하면은 모친 살해가 되는 거야. 그래서 엄마라는 어근을 좀 보자.
음. Matrimony. Matri가, matrimony는 엄마가 된다는 거예요. 엄마가 되려면 결혼부터 해야겠지. 그래서 결혼, 혼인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결혼의 형용사요. Matrimonial 다음에 marital. Marital 우리 결혼할 때 뭐라 그래? 검은 머리가 머리털이 파뿌리가 될 때까지 사랑하겠습니다. 그러잖아. 머리털, 그치? Marital이고 그리고 나서 신혼여행 가서 뭐해? Con, 함께 connubial, 함께 누워, 그치? 음. 그래서 여자가 잘 안 누우면 어떻게 해? 여기에 nuptial 하죠. 여기에 누우세요. 그래서 nuptial 이런 것들이 다 결혼의라는 뜻이고요. Matriarchy, archy가 통치라는 뜻이니까 여자가 통치하네요. 모계 사회입니다. 모계 사회고, 자, matrix가 있는데 matrix가 무슨 뜻입니까? 자궁, 모체 이런 뜻이죠. 근데 여자의 자궁이 되게 복잡한가 봐요. 뭐 안 봐봐서 모르겠지만 그래서 복잡한 회로를 얘기할 때도 매트릭스라고 얘기를 합니다. 복잡한 기계 따위 회로 적어보세요. 복잡한 기계 따위의 회로를 얘기할 때도 매트릭스라고 얘기를 하고요. 다음에 이제 어, utero, uterus가 있는데 uterus는 얘는 해부학적인 자궁이고요. 해부학적인 자궁을 얘기하고 womb, 자, womb이 자궁이에요. 자궁이 있는 사람이 woman이 되는 거죠. 음, 여자가 되는 거고. 다음에 여기 hysteria가 있는데 이 hysteria는 어, 어떤 여성, 여성의 정신적인 흥분 상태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자한테만 얘기하는 거, 너 왜 히스테리 부려? 오빠 왜 자꾸 나한테 히스테리 부려? 이렇게 쓰는 게 아니야. 여자한테만 쓰는 겁니다. 그래서 여자의 정신적 흥분 상태인데 얘가 이제 좀 발전해서 사회적 흥분 상태를 얘기할 때도 hysteria를 씁니다. 자, 지금 어, cide는 kill, 죽음, 죽이는 어근을 지금 하고 있는 거야. 그래서 어, 우리가 다음에 보면 parricide가 있는데 parricide에서 peri가 부모라는 어근입니다.
부모야. 그래서 부모 살해죠. 부모 살해를 뭐라고 얘기합니까? 존속 살해라고 얘기를 하죠. 그치? 음. 다음에 어, patricide가 있는데 이 patri가 남성이라 brother라는 뜻이에요. 얘가 brother고 soror가 sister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어, 얘가 남성 단체가 되는 거야. 얘가 여성 단체가 되는 거죠. 여성 단체, 뭐 예를 들면 걸스카우트 또는 부녀회 이런 것들을 생각하면 됩니다. 어. 음. 이 단어는 어, 어, 문화 인류학 관련 지문에서 주로 나오는 단어니까 독해할 때 꼭 기억을 하고요. 다음에 uxoricide. Uxory가 와이프라는 어근이에요. 그래서 와이프를 살해하나요. 그래서 uxorious 하면 억소리도 못 내. 와이프한테 공처가의라는 뜻입니다. Germ이 벌레죠. 벌레를 죽이네요. 그래서 살충제가 되고, herb가 풀이죠. 풀을 죽이는 거니까 제초제가 되고, geno가 뭡니까? Race예요. 인종이죠. 인종을 살해하는 거죠. 그래서 대량 학살이 되는 겁니다. 대량 학살. 대량 학살이라 음. Massacre라고 얘기하죠. 대량 학살. 음. 다 필기해두고. 음. 아, 스펠링이 홀로코스트란 특히 이제 유태인 대량 학살을 얘기할 때 주로 쓰죠. 유태인 대량 학살일 때는 대문자로 씁니다. 음. 음. 호모가 인간이라는 뜻이잖아. 호모. 그지? 그래서 어, 얘는 그냥 살인이에요. 살인, 살해 이런 뜻이고, 얘가 셀프라는 어근이에요. 그래서 자살이 되는 겁니다. 자살. 얘는 그냥 살인, 살해가 되고, 얘가 뭘까? 얘가 국왕시해입니다. 국왕시해.
그러니까 왕, 이 regi가 왕이라는 뜻이야. 왕, king의 의미고요. 그래서 국왕 시해고, 어, 우리 아버님이 어, regicide 되었어. 이렇게 얘기하면 왕자병 걸린 겁니다. 그래서 음, 그런 게 아니라는 거 좀 기억을 하고요. 음. 자, 다음에 음, 단어가 하나가 더 있지. 어? 음, 평정 침착. 음, 쭉 적어봐. 평정 침착. 음. 특히 이제 aplomb 할 때 이때는 B가 묵음입니다. 얘가 이제 납하고 관련이 된 그런 단어예요. 그래서 납이 차갑잖아. 그래서 평정, 침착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음. 다 적었어? 어. 이 composure는 여기서 나온 거예요. Compose가 무슨 뜻이 있어? 구성하다, 작곡하다, 그리고 그리고 평정하다라는 뜻이 있죠. 그러니까 뭔가를 조금 누그러뜨리고 안정시키다라는 뜻이 있어요. 여기에서 나온 거죠, composure는. 음. 오케이, 그럼 계속 문제 봅시다. 어. 됐지? 음. 자, 팔 번에 unless 빨간색 들어가야겠죠? 음. 왜? If not이니까. 만약 뭐뭐 하지 않는다면. 자, 이씨 D가 clue인데 blank죠? 그러면 clue는 뒤에 있는 거예요. 그치? 이씨 뒤에 있는 게 단서인데 단서가 blank면은 뒤에 있겠지. 그래서 그대로 얘하고 반대말 들어가면 되는 거죠. 음. 자, 어, 평생 모은 그녀의 모든 돈을 잃어버릴 수 있대요. Life savings, 평생 모아둔 돈이잖아. 그러면 얘가 마이너스네. 그러면 긍정의 말이 들어오면 되겠지. 답은 홍준아.
B.
그치? 신중하지 않으면, 즉 부주의하면 돈을 잃어버린다는 말이죠. 음. 그죠? 음. 음. 자, 구 번. 그 극작가는 be known for 하면은 뭐뭐로 유명하다죠. 그런데 not A but B를 쓰고 있습니다. 빨간색 들어가야겠지? 음. Original idea하고 반대말이 됐네요. Not A but B면. 음. 음. 자, 어, 그러면 남들에 의해서, 여기서부터까지 다른 사람들에 의해서 예, 꾸며주고 있는 거지. 음. 다 남들에 의해서 제시되어진 개념에 대한 그의 blank로 유명했습니다. 그러면 original idea니까 독창적인 사상의 반대말이 들어가야겠지. 그럼 독창적이지 않은 사람이야. 남들이 해놓은 거 재탕, 삼탕 한 겁니다. 답은 홍준이.
D.
D? 지금 A번을 써버리면 발명한다는 건 독창적인 거죠. 그치? 답은 B번이죠. 아, B라고 했어? D라고 했어? 아. Reiterate 하면 뭡니까? 반복하다입니다. 반복하다. 얘는 복수, 보복하다죠. 어, 음, 혼동하지 말고요. 그러니까 얘는 재탕 삼탕한 거예요. 반복해서. 됐죠? 음. 그러니까 남들에 의해서 이미 제시되어진 것을 재탕한 것으로 유명하다. 답이 B번이 됩니다. 자, 다음 십 번. 십 번 별표하세요.
음. 지금 changing signal이 보이죠? Prefer A to B죠. 그러면 B보다 A를 더 좋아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 글에서 강조되는 말은 A를 강조하죠. 그럼 그 다음 문장은 A가 나와야겠지. 그지? 음. 그러니까 그 다음 문장이 changing signal이 없는 keeping이면 그 다음 문장은 A가 나와야 되는 거야. 왜? A를 강조하는 구문이니까. 그런데 혹시 changing signal이 그 다음 문장에 changing signal이 있으면 다시 B가 나오게 되는 거고, 그 다음 문장이 changing signal 없이 keeping이면 A가 나와야 되는 거고, 그치? 음. 그럼 blank 안에는 얘가 들어가면 되는 거죠. 그치? 음. 뭐 A하고 B하고는 대조니까 얘하고 얘하고는 대조겠고. 자, 인간은 항상 에고, 에고가 자아잖아. Centric, 중심이죠. 그러니까 자기 중심적 환상, 즉 이기적인 환상을 선호한다는 얘기야. 뭐보다? 현실보다는 자기 중심적인 환상을 더 선호해 왔다. 그는 이상주의를 자백, 고백했어요. 그의 blank한 사람의 어, blank한 저기 사랑의 철학적 위신, 명성을 주기 위하여. 그러니까 인간들이 나는 이상주의를 지향한다, 이상주의를 추구한다 말하는데 그 이상주의는 뭐다? 그의 blank한 사랑, 즉 자기 자신의 자아에 대한 사랑의 철학적 껍데기를 입힌 것 뿐이다. 그러니까 ideal, idealism의 본질의 의미는 뭐예요? 이기주의가 안에 내포되어 있다는 의미죠. 그치? 자, 그럼 답은 뭐가 와야 됩니까? C죠. 에고와 같은 말, 자신, 자아. C번이죠. 음. 됐지? 음. 십일 번.